25년 8월 16일부터 여러분들의 자동차 보험의 약관이 조용히 바뀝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법이 통과된 것도 아니고 국민의 공청회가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국민 누구도 모르게 조용히 은밀하게 보험 약관이 바뀌었고 그 피해가 고스란히 소비자에게 전가된다는 게 오늘 영상의 충격적인 핵심 내용인 거죠. 차를 사야 되는데 어디서 사야 빨리 받고 합리적으로 살 수 있는지 고민이신 분들, 차맵만의 특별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차맵으로 연락 주셔가지고 비교해보시고 차 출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최근에 모트라인 윤성로 대표님이 영상을 하나 올려주셨어요. 어떤 놈이 또 잘못했나? 이러고 또 영상을 보는데 내용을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도대체 뭔 소린가. 그리고 제2특공대라는 자주 챙겨보는 채널에서 그분은 이제 현역에 있는 정비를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분도 이 보험 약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영상을 보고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꼭 이야기를 해야겠다. 이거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일단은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법으로 알고 있어요. 바뀌었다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법으로 만든 거니까 따라야지 하고 그냥 수용하고 계십니다. 법이 아니라 보험약관입니다. 국회에서 통과된 것도 아니고 대통령이 만든 것도 아니고 행정명령도 아닙니다. 댓글이나 제가 이런 여론도 좀 봤어요. 누구 시절에 대통령이고 뭐 국민의힘 민주당 막 정치적으로 또 몰아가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닌데 왜 이걸 이렇게 얘기할까? 이거 보면요, 금감원, 손보협이라 해서 손해보험협회, 보험사 이 셋이서 짜고 조용히 밀실에서 만든 구조예요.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큰 틀에서 우리가 지금 보험을 가입을 해놨잖아요. 근데 가입을 해놨는데 사고가 나면 어떻게 해요? 뭐 정품으로 갈아주잖아요. 교환을 하잖아요. 뭐 선택을 우리가 하겠죠. 나는 이거 그냥 센터 가서 정품으로 교체를 할래요. 아니 밖에 나가서 그냥 이거 정품으로 교체를 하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데 표준약관 개정에는 정품, 그러니까 OEM 부품이 아니라 인증 부품을 대체로, 그러니까 먼저 인증 부품을 사용하는 내용으로 보험약관이 개정이 된다는 거예요. 2018년도에 제도가 있긴 있었어요. 그때는 품질인증 부품 특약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이게 뭐냐면 소비자가 원하면 인증 부품을 쓰고 정품 부품과 가격 차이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OEM이나 정품이 한 50만 원 정도 한다. 근데 인증 부품들은 보통 싸거든요. 그러니까 애프터마켓 제품을 사용했을 때 한 10만 원 정도 나온다 그러면 차액이 발생하죠. 한 40만 원에서 뭐 한 50만 원 나온다 칩시다. 그러면 이 중에 일부 최대 25%까지를 현금으로 돌려받는 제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인증 부품을 기본으로 쓰고 OEM이나 정품 부품을 사용하면 그 차액을 소비자가 그냥 자비로 내야 되는, 이 말도 안 되는 개떡 같은 소비자의 선택권 사라지고 강제로 비용이 전가되는 구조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바뀌냐? 보험사에서는 손해가 너무 심하니까 손해를 좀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바꾼다라고 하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 인증 이거 누가 해주냐?
KAPA라서 카파라는 기관이 있거든요. 이게 한국자동차 부품협회 여기에요. 근데 이 기관의 신뢰성도 문제가 있어요. 제가 이걸 좀 찾아보고 제2특공대 유튜브에 말씀하시는 영상도 다 찾아보니까 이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저도 이걸 인증을 누가 해줘? 카파에서 해준다고 하는데 카파도 찾아보니까 중국 쪽이랑 MOU도 엄청 많이 맺고 이게 진짜 솔직히 약간 좀 밀실 구조? 공개돼가지고 입찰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그들만의 리그처럼 해서 인증을 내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게다가 뭐 중국산 부품 업체들과 협업도 많고 MOU도 많고 인증 방식 이것도 공개되지도 않고 제2특공대에서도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OEM과 겉은 똑같아 보여도 내부는 다르다. 그러니까 뭐 범퍼나 이런 거는 뭐 그렇다라고는 해도 안에 들어가는 뭐 바스켓, 뭐 stabilizer, 뭐 여기 부싱류 엄청 많은 부분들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정품을 쓰면 이게 내구성이 보장이 돼요. 근데 인증 부품을 사용하고 하거나 아니면 애프터마켓 제품을 사용하면 정비사분들이 잘 알아요. 아, 이거 좀만 쓰면 1년, 2년 안에 문제가 생기거나 고장이 난다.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뭐 사비로 고칠 때는 아, 그냥 부품이 좀 부담되니까, 왜냐하면 정품이 한 100만 원 정도에 된 것도 있고 뭐 애프터마켓 제품이나 재생 제품 뭐 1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 사이가 되니까 아, 그냥 애프터마켓 제품 쓰자, 뭐 인증 부품 쓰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정비사분들은 대부분 아, 이거 정품 써야 된다. 그러니까 많이 남아서 정품 쓰라는 게 아니에요. 내구성 문제 때문에 정품을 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증하는 것도 자기들만의 좀 문제고, 만약에 1, 2년 안에 문제 되면은 누가 책임질 건데요. 게다가 이거 보험회사에서는 보험료 인하를 위해서 이런 제도를 한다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대부분 정비하시는 분들의 얘기는 똑같습니다. OEM 제품은 단단하고 내구성이 오래가고 다 비싼 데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인증 부품이나 애프터마켓 제품은 내구성도 약하고 실제 수리 과정에서 재작업이 들어가는 경우도 진짜 많거든요. 결국 애프터마켓 제품은 또 뜯고 또 수리를 해야 돼요. 재생품보다도 더 못한 경우도 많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그걸 보험으로 강제로 지금 하려고 하는 거죠. 이번 개정안의 명분은 이거예요. 보험료 인하. 하지만 보험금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뭔지 아세요? 뭐 부품? 수리? 아니에요. 인사사고입니다. 인사사고. 사람이 다쳤을 때 나가는 병원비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실제로 제 사례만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요? 골목에서 우리 와이프 운전 그때 초보였고 조심히 하고 골목에서 진짜 천천히 그 코너길에서 천천히 다녔거든요. 근데 진짜 사이드 미러를 그냥 툭 한번 진짜 팔 친 정도, 근데 이 친 걸로 두 달을 한방병원에서 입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진짜 막 합의금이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400~500만 원 나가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손봐야지. 왜 얼마 나가지도 않는 정품 부품 비용을 줄인다고 보험료가 내려가지도 않을 건데 왜 이런 걸 건드냐 이거죠. 아니 차가 사고 나가지고 고장나도 이게 사실 그 내가 신차 사고나 중고차 사고나 이게 다 감가되거든요. 사고가 나면 좋은 게 아니에요. 차에 감가가 생깁니다. 사고 났으니까. 감가가 생기는 것도 화가 나는데 여기에 정품 부품 쓰지도 못하고 OEM 쓰지도 못하고 인증 부품 듣도 보지도 못한 중국산 애프터마켓 제품을 강제로 쓰게 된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OEM이나 정품을 쓰겠다 하면은 사비를 들여서 내가 돈을 더 내야 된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이 보험료가 인하된다는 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이야기냐면 렌트카 대차 보험약관 바뀐 것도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 2021년, 2022년에 비슷한 사례가 있었어요. 내가 S클래스를 타고 다니다 사고 나면 S클래스로 주는 게 아니라 같은 CC의 국산차나 좀 보험료가 낮은, 그러니까 이런 차로 주는 거예요. 왜? 보험료가 많이 나가니까 이게 금액을 아끼겠다 해가지고 보험사에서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최악의 경우가 그랬어요. 예전에, 지금은 이제 단종됐는데 BMW i8이 CC가 되게 낮거든요. 근데 이 i8이 가격이 얼마예요? 2억이 넘어요. 그래서 사고가 나면 소나타나 아반떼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구조고, 제가 만약에 레부엘토 타고 다니다 사고 나잖아요. 그러면 같은 레부엘토급이나 람보르기니급이 아니라 잘 나와봐야 G90 나올걸요? 근데 이거 보험료 인하한다고 보험사에서 밀어붙인 건데 결국 보험료 인하가 됐나요? 여러분들이 체감될 만큼 보험료가 낮아졌다라고 느껴지시나요? 아니에요. 결국에는 보험사와 손보협 같은 이런 보험사에서만 이득을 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의 댓글이 이런 게 있더라고. 소송하면 이긴다. 맞아요. 소송하면 이기죠. 근데 이것도 약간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현실성 생각해봐야죠. 누가 소송해요? 소송 비용, 시간, 법적 스트레스, 이거 대부분 참고 누가 하겠냐는 거예요. 진짜 소송이 들어와도 10명 중에 2명만 하고 나머지 8명은 안 해도 우리는 이득이다라고 해가지고 밀어붙이는 거죠. 실제로 이거 보험 저거 렌트 약관도 진짜 솔직히 말하면 말도 안 되는 약관이죠. 그리고 이걸로 뭐 손해보험한다? 근데 이것도 조금 애매한 게, 여러분들 보험 가입할 때 약관 그거 동의 이거 누르잖아요. 그게 동의가 암묵적으로 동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열하게 싸우면은 이길 수도 있겠지만 애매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이 보험사가 조용히 약관을 바꾸는 거야. 물론 읽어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약간 동의하잖아요. 뭐뭐뭐 동의, 뭐뭐 동의, 동의 안에 들어가 있는 약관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진짜 소름 돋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 약관 개정이 처음 공개된 게 2025년 5월이거든요. 저도 이거 막 찾아보니까 왜 내가 이걸 이제 알았지? 국민 모두가 포함되는 이런 사안에 왜 아무도 안 알려주고 왜 이제서야 이게 8월 16일이면 얼마 안 남았어요. 한 달도 안 남았어요. 2025년 5월 달에, 그러니까 불과 3개월 전이에요. 그 전에 기사도 없었고 국회에서도 뭐 이야기 나온 거 없었고 공청회 그딴 거 당연히 없죠. 그냥 언론 몇 군데 손보협, 금감원 여기서 테스트 하나 딱 해놓고 범퍼 해놓고 야 인증 부품 괜찮다 뭐 이딴 식으로 마무리를 하고서는 뉴스가 올라간 거예요. 이게 뭐 하는 거죠? 이게 기습이라는 거죠. 기획된 프레임이고 언론을 이용한 진짜 무마 전략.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문제 없으니까 조용히 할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바꾼 겁니다. 이번에 핵심이 법이 아니에요. 보험 약관입니다. 그러니까 법이 바뀌었다 식으로 말하면 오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민간 보험사들의 약관이에요. 손해보험협회가 만든 표준 약관을 금융감독원이 승인을 하고 개별 보험사들이 이에 따르도록 유도한 거죠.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계약 시 그냥 약관 동의를 하게 되고 여기서 소극적으로 동의한 것처럼 처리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거 행정명령도 아닙니다. 국토부에서 발표하는 뭐 튜닝 규제나 도장의 규정처럼 뭐 행정명령식으로 뭐 바뀐 것도 아니에요. 국가기관에서 공식적으로 지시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민간 주도의 보험약관이 변경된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공론화해서 국민들이 많이 알고, 왜냐면 이건 다 포함되는 거예요. 8월 16일 이후에 가입하는 모든 가입자들, 내년에 내가 보험을 다시 가입할 때 저 역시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이 영상을 보시는 다 포함입니다. 그러니까 유튜버 분들이 이렇게 얘기도 하고 언론에서도 이야기하고 이 여론이 들끓어야 국회의원분들도 알고 국회에서도 이게 문제 있는 거구만, 이런 이야기가 나와야 이걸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 진짜 모트라인 윤 대표님이나 제2특공대에서 이렇게 영상 만들어주신 거 보고선 아, 나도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제가 지금 오늘 주말이거든요. 포르투갈 가야 돼요. 지금 비행기 타러 지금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공론화가 돼야 돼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이 약관 개정을 막아야 됩니다. 아니 뭐 보험료를 싸게 한다고 했는데 솔직히 2021년, 2022년에 렌트카 그렇게 해놓고 보험료 싸졌냐고요. 전 한 번도 체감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진짜 보험료가 많이 나가는 건 인사사고잖아요. 인사사고에 일명 나이롱 환자, 이런 걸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지. 멀쩡한 차 타고 다니다가 사고 난 것도 마음 아파 죽겠는데 정품 OEM 부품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아니 무슨 한국자동차 부품협회라고 하지만은 솔직히 이거 너무 폐쇄됐고 이거 누가 인증해주고 이거 인증하는 절차는 또 어떻게 공개할 겁니까? 아니잖아요. 이런 거는 부품도 진짜 부품에 따라서 가격차가 진짜 많이 나거든요. 인증 부품 뭐 애프터마켓 제품 싼 거 10만 원짜리가 있고 똑같은 제품 정품 100만 원이라고 치면은 갭이 이게 10배인데 아무리 겉모습은 비슷하고 똑같다 그래도 이게 내구성이랑 성능 차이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OEM을 쓰려고 그러면 야, 인증 부품 그 가격 기준으로 니네가 돈 내, 소비자가 돈 내. 이게 어떻게 소비자분들을 위한 약관이냔 말이에요. 이거는 소비자분들을 위해서 배불리는 게 아니라 보험사만 배불리는, 이거 되게 말도 안 되는 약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많은 분들이 이거를 공론화하고 SNS에 이야기하고 입소문 나고 이래야 이거를 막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8월 16일입니다. 그래서 많은 유튜버분들도 영상 만들어 주시고 이런 문제가 안 생기게끔, 저도 이 영상의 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포르투갈 갔다 와서 2탄, 3탄 계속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알 수 있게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알파브라보의 QI2 맥세이프 거치대, 요거 우리 우파몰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맥세이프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무선으로 붙고요. 게다가 15W의 급속 충전기예요. 그리고 이거 아마 무선 충전기 사용하셨던 분들은 다들 알 텐데 이게 발열이 생겨요. 그러니까 되게 이제 열이 금방 받으면 충전 속도가 진짜 빨리 떨어집니다. 근데 지금 얘는 냉각 소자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발열을 굉장히 잘 잡아요. 그래서 충전 속도가 떨어지는 단점도 없고요. 이게 지금 ambient 무드등 색깔을 내가 선택할 수가 있어요. 지금 좀 무지개로 해놨는데 뭐 이 실내 ambient와 잘 어울리는 색깔을 조절해가지고 맞출 수도 있고, ambient 거치대랑 시거잭이랑 같이 사용하면 색깔까지도 예뻐. 디자인은 뭐 나무랄 것도 없어. 충전 속도랑 자성까지 기본기까지 충실한 알파브라보의 QI2 거치대, 늦지 않기 전에 우파몰로.